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출애굽기 삼십칠 장 십 절부터 이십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삼십칠 장 십 절부터 이십구 절까지 말씀, 그 말씀 중에 우리가 십 절부터 십육 절까지 말씀만 먼저 교독하겠습니다. 십 절부터 십육 절까지 말씀 교독하겠습니다. 구약성경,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책으로는 백사십 페이지, 구약성경 백사십 페이지, 출애굽기 삼십칠 장 십 절부터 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다 찾으셨습니까? 교독하겠습니다. 그가 또 조각목으로 상을 만들었으니 길이가 두 규빗, 너비가 한 규빗, 높이가 한 규빗 반이며
순금으로 싸고 위층 가장자리로 돌아가며 금테를 둘렀으며
그 주위에 손바닥 너비만한 턱을 만들어, 만들고 그 턱 주위에 금으로 테를 만들었고
상을 위하여 금그리 넷을 부어 만들어 네 발 위 곧 네 모퉁이에 달았으니
그 고리가 턱 곁에 있어서 상을 매는 채를 꿰게 하였으며,
또 조각못으로 상 위에 채를 만들어 금으로 쌌으며
같이 읽습니다. 상 위 기구 곧 대접과 숟가락과 잔과 따르는 병을 순금으로 만들었더라. 아멘. 할렐루야. 어, 오늘 새벽 예배 오신 여러분들 한 분 한 분을 예수님의 마음으로 사랑하고 존경하고 축복합니다. 어, 오늘은 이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할 때 사용되어지는 여러 가지 것들을 같이 나눌 텐데, 이미 이 부분은 뭐 출애굽기 이십오 장 그때, 그리고 이제 출애굽기 삼십 장에서 어, 이미 다 다뤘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이 지금은 기억이 안 날 수 있기 때문에 있겠지만 어쨌든 다 다룬 부분이에요. 다 이미 다뤘던 부분이기 때문에 반복돼서 내용을 조금 길게 잡았습니다. 본문 말씀을 길게 잡았기 때문에 이제 간단하게 그리고 중요한 것만 같이 짚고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지금 뭐 상, 그 다음에 십칠 절부터는 등잔대, 그 다음에 이십오 절부터는 분향할 제단이라고 해서 분향단이라고 해서 세 가지를 이야기할 텐데, 세 가지 다 성막 안에 들어가는 성물이에요. 매우 중요한 것이죠. 어, 떡상, 그 다음에 등잔대, 그 다음에 분향단. 이게 여러분 지금 어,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데 있어서, 예배하는 데 있어서 아주 중요한 핵심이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떡상은 우리가 흔히들 그냥 말씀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그리고 어, 등잔대는 이제 그 안에 어, 텐트를 칠 때 가죽으로 덮기 때문에 빛이 들어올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 등잔대에서 비춰지는 빛이 그 공간의 유일한 빛이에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여러분 그 공간에서 여러분 이 등잔대에 나와서 나오는 불빛이 없으면 캄캄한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우리는 흔히들 성령으로 우리가 많이 해석을 하죠. 그리고 이십오 절부터 나오는 분향할 제단은 우리가 지난번에도 제가 설명해 드릴 때 요한계시록에서 보면 이 분향할 제단에서 나오는 향연이 있는데 이것을 천사들이 가져가서 하나님 앞에 드리는데 그걸 뭐라고 그래요? 기도라고 하죠. 그래서 말씀과 그 다음에 성령 그리고 기도가 예배 가운데 항상 필요하다라고 예전에 한번 말씀드렸습니다만은 다 기억나실 거예요. 자, 특별히 어, 이 중요한 성물들을 만드는 데 있어서 여러분 하나님께서 디자인하셨죠. 야, 이렇게 만들어라, 저렇게 만들어라 말씀하셨어요. 그것을 행하는 이들이 누구예요? 브살렐과 오홀리압이었고 특별히 지혜 있는 자들, 성령이 충만한 자들과 함께 이것을 만들었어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습니까? 여러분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 있고요. 우리가 해야 될 일들이 있어요. 예를 들면 노아와 방주도 마찬가지죠. 하나님께서 디자인하셨죠. 그죠? 그리고 누가 만들었어요? 노아가 만들었어요. 누가? 믿음 있는 사람이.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습니까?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이 예배도 동일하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시는 과정 가운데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만나고 그들과 교제하기 위해서 예배의 형식을 만들어가는데 여러분 그것을 누가 만드는 거예요? 실질적으로 하나님의 성령 충만한 순종하는 사람들이 만들어간다는 거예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어요? 저는 소망하는 것은 지금도 하나님의 교회의 일은 누가 하느냐? 순종하는 사람, 성령 충만한 사람이 해야 된다고 하는 거예요. 아멘이십니까? 이게 성경의 원리고 여러분 하나님께서 교회를 세워갈 때에 사람을 세우는 원리이기도 했어요. 무슨 얘기냐면 여러분 가룟 유다가 죽은 이후에 여러분 그 다음에 또 다른 제자를 뽑으려고 했을 때 여러분 두 후보가 나오지 않습니까? 여러분 또 한 후보는 매우 유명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그 사람을 표현할 때 너무나 많은 그런 표현들이 막 붙어요. 근데 또 한 사람은 누구냐면 여러분 맛디아라고 하는 사람인데 이 사람은 성경에 나오지도 않아 많이. 그냥 어떻게 보면 무명자예요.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제비뽑기를 통해서 누가 되게 하냐면 맛디아가 되게 하시는데 여러분 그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은 딱 하나밖에 없어요. 그냥 그 성경에서 제자를 뽑는 기준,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할 때부터 부활했던 때까지 항상 신실하게 함께 했었던 그 사람, 그리고 성령 충만한 사람. 저는 소망하는 것은 여러분, 교회는 특별히 하나님의 지혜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이들이 리더로 세워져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이십니까? 그렇게 교회는, 예배는 세워져 가는 거라는 거예요. 특별히 오늘 이 새벽에 나오신 여러분들이 그러한 분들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러면서 십 절 말씀에 봤더니 여러분 이제 떡상을 만드는데 뭐로 만들려고 하냐면 조각목으로 만들려고 그랬죠. 지난번에도 한번 제가 조각목에 대해서 살짝 설명을 해드렸는데, 여러분 이 조각목이 그 광야 지역에서 구할 수 있었던 이유는 뭐냐면 이 그 척박한 땅 가운데 어떻게 이 나무가 잘 자라느냐, 다른 거 없어요. 뿌리가 깊게 내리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뿌리가 깊게 내려서 어떻게 해요? 물이 있는 지하 깊은 곳에 흐르는 지하수가 있는 그곳까지 뿌리가 깊게 내려가니까 어떻게 해요? 이 나무만 자랄 수 있는 거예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어요? 여러분, 뿌리가 깊은 나무는 여러분 쉽게 죽지 않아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특별히 뿌리가 깊은 나무가 되기를 원하는데 어디에 뿌리가 깊게 내려져야 되냐면 하나님의 말씀에 뿌리가 깊게 내려져야 되는 거예요. 아멘이십니까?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 하다 보면 시험 들 일이 있어요, 있어요. 있어요, 있어. 예수님도 시험 들 뻔한 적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런데 여러분, 그분께서 시험 들지 않았었던 이유 중에 하나는 뭐, 바로 이거예요. 말씀에 뿌리 깊게 박혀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이 때로는 원수마귀가 우리를 많은 말들을 통해서, 생각을 통해서, 환경을 통해서 시험 들 것들을 막 나타내는데 그것을 보지 아니하고 어떻게 해요? 진리인 하나님의 말씀을 보면서 풀어가면 시험 들 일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말씀에 뿌리 깊게 여러분 내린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 앞에 뿌리 깊게 내린 사람들은 어떻게 해요? 그 척박한 환경 가운데도 자란다는 거예요. 그리고 어떻게 해요? 지금 하나님의 예배를 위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쓰임 받을 수 있게 된다는 거죠. 여러분들 온전히 그렇게 쓰임 받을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십이 절 말씀 봤더니 그 주위에 손바닥 너비만한 뭐를 만들래요? 턱을 만들래요. 그러니까 상을 이렇게 만들어 놓고 손바닥 너비만큼 이렇게 테두리를 만들라는 거예요. 쉽게 이야기하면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어요? 지금 여러분들이 보셨을 때는 이렇게 조금 똑같아 보이지만 제가 봤을 때는 여기가 턱이 돼 있는 거죠. 여기가 이렇게 여기는 평평하고 여기서부터 나무가 이렇게 세워져서 턱이 세워져서 여기가 떨어지지 않게끔. 자, 이 턱은 떨어지지 않게끔 하는 요소예요. 자, 뭐를? 떡을. 여러분, 떡은 뭐냐면 말씀을. 그 귀한 말씀을 어떻게 해요? 하나님 앞에 올려놓고 있는데 그것이 떨어지지 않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어요? 저는 오늘 이 새벽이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의 삶 가운데 잘 보존할 수 있는 영적인 턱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신 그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의 마음 가운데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뿌려놓은 그 씨앗이 잘 자라고 성장하고 성숙되어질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십칠 절로 넘어갈게요. 어, 여러분 등잔대를 만드는데 뭐로 만드냐면 순금으로 만들어요. 순금으로. 여러분, 순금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어, 욥기서를 통해서 우리가 아는 것처럼 내가 정금같이 나아가리다. 할렐루야. 이제 지금 성경에서는 순금같이 나아가리라. 여러분, 이것은 어떤 의미예요? 하나님 안에서 연단되고 연단되어져서 내 안에 있는 불순물이 샥 빠진 상태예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어요? 어떻게 그렇게 될 수 있느냐? 여러분, 이제 저희가 오월 달부터 제가 그랬잖아요. 성령 충만을 위해서 그런 집회나 기도회를 할 거라고. 어, 이제 존 웨슬리 목사님이 오월 달 보통 마지막 주에 회심 기념 주간을 보내는데 이제는 이제 코로나가 거의 끝나가기 때문에 예전처럼 권역별로 존 웨슬리 목사님 회심 기념 집회를 한단 말이에요. 그것이 이제 보통 어 좀 이렇게 작은 지방 같은 경우에는 지방 전체가 모여서 집회를 하는데 우리 인천 북지방은 좀 지방이 크다 보니까 권역별로 모여서 한다고 하더라고요. 어찌됐든 그 집회를 진행하는 가운데 이렇게 권역별로 이렇게 나눠줬었어요. 이미 이제 지방에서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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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회를 같이 모여서 하라고. 그래서 저쪽에 있는 영천교회, 그다음에 우리 교회, 그다음에 여기 동양동에 있는 이루심교회, 그다음에 이제 계산 그 중앙교회에 있는 농아인교회, 그다음에 이번에 새로 개척하는 그 좋은 하루 교회, 이렇게 다섯 교회가 이제 한 권역이에요. 그렇게 해서 이렇게 봤더니 모일 만한 데가 저희밖에 없어요. 그래서 아, 기도하는 가운데에는 아, 우리 교회가 섬겨야 되겠다. 물론 이제 이제 영천교회 담임 목사님하고 좀 이제 그분이 제일 어른이시니까 어른 목사님하고 상의는 해봐야 되겠지만 여러 가지 교통편이나 상황들을 봤을 때 저희 교회에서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 교회에서 섬겨야 되겠다 하면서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 아, 이 집회를 위해서 그날 뭐 하루밖에 더 하겠어요. 사실상 그때 하루 그냥 형식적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로 이때가 정말 주님의 성령 강림절이랑 같이 맞아지는데 성령 충만할 수 있게끔 기도하며 준비해야 되겠다. 그런 마음이 있는 거거든요.
여러분, 지난번 저희가 어, 사십 일 그 사순절 특새를 할 때에 여러분 우리 가운데 사실은 이제 친구 목사님들이 되게 부러워해요. 뭘 부러워하느냐? 아, 새벽 기도 때 칠십 명씩 나왔다며 그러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사실상 요즘에 특새를 해도 잘 안 보여요. 그래서 목사님들이 특새하는 걸 주-, 두려워하거든요. 사실은. 아, 특새라고 딱 해놓고 타이틀 걸고 뭐 플랜카드 걸어놨는데 안 모이면 목회적으로 힘이 들거든요. 그런데 사십이라는 교회도 별로 없거니와 그런데 사십이라는데 많이 모이니까 얼마나 기야 부러워하는지. 제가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한테 되게 감사해요. 근데 중요한 건 뭐냐? 그렇게 가는 과정 가운데 뭐가 있었냐면 우리가 늦은 비 말씀 집회를 통해서 기도에 대해서 먼저 좀 마중물 집회를 좀 했었잖아요. 그러니까 아, 우리가 한번 기도해 볼 만하겠다. 나도 이렇게 기도해야 되겠다라는 것들이 조금 으쌰으쌰 되어지면서 저는 쭉 그게 탄력받아서 왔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저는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해요. 어, 성령 강림절을 준비하면서 존 웨슬리 목사님 회심 주간을 준비하면서 우리들이 좀 또 성령을 위해서 또 공부하고 또 같이 기도하고 또 그런 시간들을 좀 가지면서 우리 교회가 막 뜨거워지고, 할렐루야, 또 하나님 안에서 순수하게 주님 앞에 순금과 같이 정금과 같이 연단되어져서 정말로 등불의 역할, 세상을 비추는 빛의 역할들, 각 교회들마다 그 거룩한 불씨를 전달하는 역할들을 하면 참 좋겠다. 공간만 그냥 빌려주고 시스템만 같이 나눠주는 것이 아니라, 할렐루야, 우리 계암교회가 그런 사명들을 감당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뭐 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 안에 있는 찌꺼기들, 불순물들을 어떻게 해요? 빼놓는 작업들을 해야 되겠죠. 아멘이십니까? 지금 보면 순금으로 등잔대를 만들려고 하는데 여러분, 불순물이 들어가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특별히 여러분, 언제 그 전 세계가 여러분 성령 충만했었던 때가 있었어요. 타이밍. 그걸 부흥의 시대, 부흥의 어떤 여정이라고도 이야기를 하는데, 그때가 여러분 전 세계적으로 부흥의 벨트가 딱 연결될 때가 있어요. 그게 언제냐면 여러분 우리나라 천구백칠 년 있잖아요. 그때 어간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그 모든 도시, 뭐 웨일즈, 인도, 미국 할 것 없이 대한민국까지 할 것 없이 모든 나라마다 부흥의 역사가 일어났는데 그 중심의 첫 번째가 뭐냐면 회개였어요. 철저한 회개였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하나님 안에서 회개하고 거룩해지니까 하나님께서 주의 영을 부어주시는 거야. 할렐루야. 저는 소망하는 것은 우리 계암교회가 그 사명 감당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그 칠흑과 같은 어둠 속에서, 칠흑과 같은 절망 속에서 유일하게 빛을 비춰주며 우리가 예배하는데, 하나님을 만나는데 그 사명을 감당하는 저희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자, 그러면서 이십오 절 말씀을 넘어갈 거예요. 분향할 제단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십오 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되어져 있죠. 그가 또 조각목으로 분향할 제단을 만들었으니 길이가 한 규빗이고 너비도 한 규빗이라. 네모 반듯하고 너비는 두, 두 규빗이며 그 뿔들이 제단과 연결되었으며 제단 상면과 후, 전후 좌우면과 그 뿔을 순금으로 싸고 주위에 금테를 둘렀고 그 테 아래 양쪽에 금고리를 금고리 둘을 만들었으되 곧 그 양쪽에 만들어 제단에 매는 채를 꿰게 하였으며 조각목으로 그 채를 만들어 금으로 쌌으며 거룩한 관유와 향품으로 정결한 향을 만들었으되 향을 만드는 법대로 하였더라 하면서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 어, 이 분향할 그 제단의 향은 여러분 성도들의 기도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특별히 이 분향할 제단에서 드려지는 이 향은 여러분 끊임없이 그 향을 태워야 되는 거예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어요? 이제 우리 그 개신교회는 우리가 어, 종교개혁하면서 오직 말씀, 오직 은혜, 오직 예수, 오직 하나님께 영광, 이렇게 오직 하나님만 믿음만 가지고 어, 우리가 신앙생활하겠다라고 하는 그런 결단 앞에 선 것이 개신교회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여러 가지 그 전에 있었던 초대교회에서 전통으로 내려왔었던 형식과 예식들을 다 뺐어요. 다 뺐어요. 그래서 가지고 온 예식이 두 가지가 있는데 세례식하고 성만찬이에요. 뭐 어떤 데서는 결혼식까지도 이야기를 합니다만은 일반, 일상적으로 우리가 결혼식을 하는 거니까 그거는 되도록이면 빼고요. 그냥 쉽게 우리가 상식적으로 일반적으로 모든 목회자들, 신학자들 다 동의하는 것은 개신교회는 딱 두 가지 가져온 거다. 세례식과 성만찬 가지고 온 거다. 그랬는데 여러분 이제 지금 이제 저쪽에 서울에 가면 동방정교회라고 하는 이제 러시아 그다음에 그다음에 중앙아시아 쪽에 있는 그러한 교회가 있어요. 천주교하고 조금 다릅니다. 어, 천주교회도 주로 많이 사용을 하지만 동방정교에서 더 많이 사용을 해요. 예배를 시작할 때 향을 이렇게 향로 같은 걸 이렇게 만들어서 고리를 해가지고 막 이렇게 뿌려댑니다. 그러면 지금 그 향이요, 뿌 해가지고 그 향이 그냥 독특하면서 말이죠. 그 아주 그냥 우리가 쉽게 맡지 못하는 향이기는 해요. 그 향으로 먼저 예배를 정화시켜요. 그 공간을.
어 사실상 이제 우리가 그런 것들을 다 제해버렸기 때문에 사실상 이 향로, 금향로에서 올려지는 그 향연이 어떤 냄새인지를 좀 맡아보려면 그런 특별한 시간들을 가져야 될 필요는 있어요. 그래서 다음번에는 한번 이제 뭐 언젠가 또가 되면 또 기회가 되어지면 출애굽 강의 한번 할, 더 할 거 아니에요. 그잖아요. 그때는 좀 직접적으로 좀 체험할 수 있는 것들을 좀 우리가 어 준비를 해가지고 우리 성도님들이 그냥 뭐 화면에서만 보는 거 말고 실질적으로 보기도 하고 만지기도 하고 냄새도 맡고 할 수 있게끔 그렇게 좀 준비를 좀 하고자 하는데, 어찌됐든 여러분 이 향은 어때요? 끊임없이 나는 거예요. 그 안에, 성막 안에 그냥 가득하게 그냥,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그, 그거 아세요? 예전에는 그런 거 많이 했는데, 아, 이렇게 있다가 보면 옆집에 불이 났어. 그냥 연기가 가득해. 그래가지고 그냥 일일구에다가 전화를 해가지고 불이 났다고 그래가지고 일일구 아저씨들이 와가지고 딱 보면 뭐예요? 바퀴벌레 잡는다고. 그 뻥 하는 거 아세요? 연기 막 피어오르게 하는 거? <laughs> 제가 이 얘기를 하는 건 제가 한번 전화해봤거든요. 일일구에다가. 아, 우리 옆집에 진짜 연기가 <laughs> 가득해가지고 막 연기가 스물스물 나오길래 불났다 이거. 그래도 또 호기에 또 그냥 열심히 전화가지고 아, 우리 옆집에 불났다고. 그래서 소방관 아저씨들이 또 왔다는 거 아닙니까? 그래가지고 이 문이 잠겨져 있으니까 창문을 깨고 들어갔는데 바퀴벌레 잡겠다고 뿌려놓은 약이어가지고. 여러분 그런 것처럼 성막이 그렇게 뿌연 거예요. 가득 있는 거예요. 그건 뭐냐? 제가 뭐라고 그랬어요? 기도라고 그랬어요. 기도라고 했어요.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교회는 뭐 하는 집이라는 거예요. 기도하는 집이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제가 이번에 특새 끝나면 함께 기도로 동참하신 분들 이렇게 패를 만들어 가지고 이제 여기다가 붙여놓을 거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어, 기도를 기도로 교회가 세워져 가는 거예요. 아멘이세요? 어떤 분들이 이야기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특새할 때 어찌됐든 간에 뭐, 뭐 풀로 출, 출석하신 분들도 계시지만 뭐 이렇게 빠지고 저렇게 빠진 분들도 계실 수 있잖아요. 그 어찌됐든 간에 다른 때보다 조금 더 기도하는데 좀 힘을 내셨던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뭐가 느껴지냐면 주일 예배 때 예배 공기가 틀려더라고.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어요? 예배의 느낌이 다르다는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저는 그 얘기가 맞다고 생각을 해요. 여러분, 교회가 기도가 살면 예배가 사라지고요. 교회의 기도가 살면 여러분 전도가 되어도 그 사람들이 자연스럽게 정착하게 되어야 돼요. 저는 우리 계암교회 가운데 여러분 이 기도의 향이 충만하기를 소망합니다. 가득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어떤 분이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목사님, 일 층에서 새벽 기도 하실 거예요? 그러시더라고요. 이 층에서 그대로 한번 해보시지. 제가 그랬어요. 아니에요. 일 층에서 하셔야 돼요. 그랬어요. 이거 봐. 일 층에서 했으면, 이 층에서 했으면 어떻게 했어? 이 인원 가지고. 근데 저는 그래요. 신실하신 기도의 용사들이 있으면, 그 기도의 불이 꺼지지 않으면 하나님께서는 다시금 또 어떻게 해요? 기도할 사람들 또 붙여주세요. 또 기회를 만들어서 같이 기도하자 하면 어떻게 해요? 한 번이 두 번 되고 두 번이 세 번 되어지고 그것이 자연스럽게 여기에 녹아들어져서 함께 기도의 용사가 될 줄 믿습니다. 그 역할들을 누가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이 하시는 거예요. 제단에 기도의 불을 끄지 마라. 할렐루야. 어, 이제 이것만 한마디 하고서 마무리할게요. 저쪽에 우리나라 감리교의 기도원의 산실이라고 하는 대한수도원이라는 게 있어요. 철원에 있고 양평에도 있고. 어, 거기에 가면은 이제 지금은 앞에다가 써놨는데 저 어렸을 때 중고등부 수련회 때 갔었던 것 같은데 이렇게 앞에는 십자가만 있었고요. 이제 집에 가려고 숙소로 가려고 딱 일어나서 뒤를 딱 돌아보면 아, 그 문 위에 큼지막해 그것도 시빨갛게 그냥 난 잘못 보면 북한 같이 그냥 뭐라 썼냐면 기도의 불을 끄지 마라. 이게 뭐냐면 집회하고 그냥 빨리 그냥 급해가 가야 되는 사람들한테 어떻게 보면 강권하는 거죠. 뭐 하지 말라고요? 그냥 가지 말라고. 기도의 불을 세우고 가정 가운데 기도의 불을 세우고 기업 가운데 기도의 불을 세우고 끄지 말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우리 계암교회가 그 사명 감당할 수 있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